이번에는 제3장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 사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학습 목표를 보시게 되면 수불사업 관리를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수불사업 계획 및 시행을 설명할 수 있다. 요거 별표 하나에 속합니다. 세 번째, 수불사업 계획 내용의 공고사항을 설명할 수 있다. 요것도 별표 하나에 속하고요. 네 번째, 수불사업 시 사용할 수 있는 불소제제 등을 설명할 수 있다. 요것도 별표 하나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수불사업의 관리사항을 열거할 수 있다. 요것도 별표 하나에 속합니다. 다음 수불사업 기술지원단 구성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 수불사업과 관련한 보건소장, 상수도사업소장의 업무를 설명할 수 있다. 요거 별표 하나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수불사업과 관련한 불소화합물 첨가의 중지사항을 설명할 수 있다. 아홉 번째, 수불 불소 농도 조정사업, 즉 수불사업이죠. 수불사업과 관련된 불소 용액 농도를 우리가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9가지의 내용을 가지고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실제로 요 있는 내용들이 시험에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꼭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또 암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10조 수불사업 계획 및 시행. 아까 제가 설명했다시피 별표 하나에 속합니다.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죠. 첫 번째 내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불사업을 시행하려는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그 다음 한국수자원공사 사장, 이 사람들이 이런 수불사업 관리자가 됩니다. 나중에 관리자라고 됩니다. 요 해당되는 사람이 실질적으로 이 수불사업에 대한 계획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수립하게 되는데, 수립할 때 어떤 내용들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느냐 하면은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즉 여기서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그 다음에 한국수자원공사 사장, 요것이 이런 수불사업에 대한 관리자가 되겠죠. 이 관리자는 이런 관리자가 사업계획을 수립하여야 한다. 요거 빨간 색깔로 밑줄 그어주시고, 그러면 이 사업 계획을 수립할 때 포함되어야 되는 사항 1번부터 5번까지 이렇게 쭉 묶어주시기 바랍니다. 그죠? 묶어서 정수시설 및 급수 인구 현황, 그죠? 그 다음에 사업 담당 인력 및 예산, 이런 내용들이 자, 이 사업 계획에 수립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사용하려는 불소제제 및 불소화합물 첨가시설에 대한 내용들, 또 유지하려는 수돗물 불소 농도는 어느 정도 할 것인지, 그 다음에 그 밖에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사항, 이러한 내용들이 반드시 이 사업계획을 잡을 때 포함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거 빨간 걸로 제가 묶어 달라고 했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한국수자원공사, 이 관리자가 되겠죠. 이 사람들은, 그죠? 공청회라든지 여론조사를 통해서 관계 지역 주민 의견을 적극 수렴하고 그 결과에 따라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사업, <clears throat> 즉 수불사업이라고 하죠. 이런 수불사업을 시행 또는 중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꼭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파란 색깔로 밑줄 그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수자원공사는 사장은, 그죠? 이 수불사업, 농도 사업을 시행 또는 중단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러한 그 근거가 되는 것은 이런 공청회라든지 여론조사 같은 것들을 통해서 지역 주민에 대한 어떤 의견에 대해서 의견을 듣고서 시행 또는 중단할 수가 있다. 세 번째, 그럼 보건복지부 장관은 이런 사업, 수불 사업 있죠. 이 수불 사업 계획 수립에 필요한 기술적, 재정적 지원을 할 수 있다. 이거 빨간 색깔로 밑줄을 그어주시기 바랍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은 이 사업계획 수립에 대한 내용과 시행에 대한 필요한 기술적, 재정적 지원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러한 세부사항에 대해서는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중요하니까 꼭 좀 여러분들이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행규칙 제4조 불소제재. 첫 번째, 이거 별표 하나에 속하죠. 별표 하나. 불소제재 및 불소화합물 첨가시설은 다음 내용과 같아. 즉 불소제제는 그죠? 뭐로 씁니까? 불화나트륨, 불화규산 및 불화규소나트륨. 여러분들 공중구강보건학 시간에 배웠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불소제제에 대해서 빨간 색깔로 밑줄 쭉 그어주세요. 불소제제는 뭐 해당되는 것이 불화나트륨, 불화규산, 불화규소나트륨. 그 다음 불소화합물 첨가시설은 정량 불소화합물 첨가기가 이용이 된다. 역시 빨간 색깔로 밑줄 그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또는 한국수자원공사 사장이 유지하려는 수돗물 불소 농도는 0.8 ppm이 평균입니다. 0.8 ppm 플러스 마이너스 0.2 ppm이죠. 그래서 최대 1.0이고 최소 0.6 ppm이죠. 그래서 수돗물 불소 농도는 평균적으로 0.8 ppm으로 하되 빨간 색깔로 밑줄 그어주시고, 그 허용 농도는 최대 1.0 ppm, 최소 0.6 ppm으로 한다. 요거 빨간 색깔로 밑줄 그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 10조 10조 제1항 제5호 보시면 10조 제1항 제5호가 뭐냐면 그 밖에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사항에 대해서 사업계획을 수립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그 밖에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사항, 이거 파란 색깔로 밑줄을 쭉 그어주시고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불사업 대상 국민의 안전과 관리되어 있는 안전관리에 대한 내용들이 또 그 밖의 사항에 포함이 되고, 그 다음에 수불사업의 발전 방안에 관련된 사항, 그 다음에 이러한 수불사업과 관련된 계획의 평가에 관련된 사항, 그러니까 국민의 안전관리, 그 수불사업과 관련된 어떤 대상되어지는 국민의 안전관리에 관련된 사항, 그 다음에 발전 방안, 수불사업에 대한 발전 방안에 대한 사항, 그 다음에 수불사업 계획에 대한 평가에 관련된 사항, 그 다음에 그 밖에 보건복지부 장관이 수불사업 계획에 대한 수립이라든지 시행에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사항, 이러한 사항들이 뭐냐면 그 밖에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행령 제5조 수불사업과 관련된 계획에 대한 내용 공고, 이 부분 역시 별표 하나에 속합니다. 이 구강보건법에 따라서 수불사업을 시행 또는 중단하려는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한국수자원공사 사장은 그죠? 시행 또는 요거 빨간색을 쭉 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까지. 그래서 시행 또는 중단하려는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또 한국수자원공사 사장은 이 수불사업 계획에 관련된 다음 내용의 사항을 해당 지역 주민에게 3주 이상 공보와 해당 지역을 주된 보급지역으로 하는 일간신문에 공고에 3주 이상 공보라든지 해당 지역신문에 공고를 반드시 해야 된다. 그 어떤 내용에 대한 부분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요. 또 그 밖에 필요한 경우에는 인터넷 홈페이지라든지 방송, 효과적인 어떤 방법 등을 통해서 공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용을 빨간 색깔로 좀 줄을 그어 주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이와 관련되어 있는 수불 사업과 관련된 관리자 같은 경우에는 지역 주민에게 이 계획에 대해서 3주 이상 공보나 해당 지역 신문에게 공고해야 된다는 거 중요하죠. 그 다음에 또 인터넷 홈페이지라든지 방송 등 효과적인 방법으로도 공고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은 뭐죠? 공보와 일간신문에 3주 이상. 꼭 좀 기억을 해주시고, 그러면 어떤 내용들을 포함시키느냐라는 거죠. 어떤 내용들을 지역 주민에게 3주 이상 알리게 되는지, 이러이러한 수불 사업을 하게 되는 시행에 대한 목적이라든지 또는 시행하고 있는 중에 중단해야 되는 그런 사유에 대해서 최소한 3주 이상 공보와 해당 지역 신문을 통해서 지역 주민에게 공고 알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수불 사업이 필요한 내용들, 필요성에 대해서 역시 알려야 되고, 수불 사업 시행 대상 정수장이 어디고 그 사업 대상 지역이 어딘지에 대해서도 역시 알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수불 사업 중단 대상 정수장이라든지 역시 사업 대상 지역이 어딘지도 역시 알려야 된다. 그 다음에 그 밖에 주민들의 의견 수렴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그런 사항에 대해서도 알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그죠, 포함되겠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주로 지역 주민들에게 최소한 3주 이상 공보라든지 지역신문에다가 알려야 된다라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시행령 제6조 수불사업 지원 관련 사업계획 제출이라고 되어 있죠. 수불사업계획 수립 시행에 필요한 기술적, 재정적 지원을 받으려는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또는 한국수자원공사 사장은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수불사업 계획을 제출해야 된다. 즉, 이 수불사업 관리자가, 그죠, 이런 기술적, 재정적 지원을 받으려고 한다면, 그죠, 이런 사업 계획을 잡아서 누구에게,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된다. 그죠? 이 경우 시군구청장 같은 경우에는 시도지사를 거쳐서 제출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시행령 제7조 수불사업 계획에 대한 조정에 대한 부분입니다. 수불사업 계획을 제출받은, 실질적으로 여기 보시면 수불사업 계획을 이런 관리자가 누구에게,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이런 기술적, 재정적 지원이 필요하다고 이런 계획을 제출하게 되겠죠. 이런 계획에 대한 내용을 제출받은 보건복지부 장관은 이를 잘 검토를 해서 실질적으로 이러한 계획에 대한 조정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는 그러한 경우에는 그 해당되는 그 관리자, 즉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한국수자원공사 사장에게 그 검토 결과를 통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행령 제8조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불사업 기술단이라는 것이, 기술지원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정식 용어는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사업 기술지원단이라고 하는 것인데, 보건복지부 장관은 수불사업을 시행하는 이런 그 관리자 있죠? 수불사업 관리자에 대해서 어떤 기술 지원을 하기 위해 보건복지부에 수불사업 기술지원단을 둔다. 즉 정확한 용어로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사업 기술지원단을 둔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규정에 따라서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사업 기술단의 구성이라든지 운영이라든지 기술 지원에 대한 어떤 필요한 사항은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행규칙 제6조, 그죠? 지원단, 이러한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사업 기술지원단을 어떻게 구성하고 운영하는지에 대해서 시행규칙 제6조에 내용이 담겨져 있죠. 그래서 구강보건법 시행령 제8조 제1항 아까 여러분들 제8 여기 보시면 시행령 제8조 1항이 뭐죠? 요 위에 있는 요 부분이죠. 기술 지원을 위해서 보건복지부의 수돗물 불소 농도 조정 사업 기술 지원단을 둔다라는 그 내용이죠. 이에 따라서 수돗물 불소 농도 조정 사업 기술 지원단은 단장 1인을 포함해서 10인 이내의 단원으로 구성을 하되, 이 단원은 다음 내용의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사람 중에서 각각 보건복지부 장관이 임명 또는 위촉하는 사람으로 하는데, 어떤 사람들이 그 지원단 위원으로 임명 또는 위촉이 되느냐면 구강보건 관련 전문가라든지 관계 공무원이라든지 그 밖에 보건복지부 장관이 수불사업 기술 지원 및 자문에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그런 사람에 한해서 임명 또는 위촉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이 여기 말하는 조정사업 기술 지원단 단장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단원 중에서 지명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기술 지원 사항, 즉 이러한 수불사업 수돗물 불소 농도 조정사업 기술 지원단의 기술 지원 사항은 어떤 내용들로 담겨져 있느냐면, 기술 지원 사항 파란 색깔로 밑줄 쭉 그어주시고 1번에서 6번까지는 파란 색깔로 묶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수불사업 계획에 대한 수립이라든지 시행에 필요한 기술적인 지원을 이런 지원단에서 하게 되고요. 또한 불소화합물 첨가기 설치에 관련된 지원을 역시 이 지원단에서 하게 됩니다. 그리고 불소농도 적정 유지에 대한 기술적인 지원이라든지 지도. 그 다음 네 번째로 불소화합물 첨가시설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 필요한 기술적인 지원이라든지 지도에 대한 내용. 그다음 다섯 번째, 수불사업 평가 지원. 밖에 마지막으로 그 밖에 보건복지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그런 사항에 대해서 기술 지원이 해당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술 지원 사항들은 다음과 같은 6가지가 된다. 꼭 좀 이 부분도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서 이러한 지원단의 단원에게는 예산 범위 안에서 수당과 여비를 지급할 수 있는데요. 다만 앞에 여러분들 의료법이나 지역보건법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 예산 수당 여비를 우리가 해당되는 어떤 그 위원회 위원들에게 우리가 지급해 줄 수가 있었죠. 그런데 똑같습니다. 다만 공무원인 어떤 경우에는 그 소관 업무라든지 직접 관련하여 기술 지원 업무를 하는 경우에는 이런 지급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지원단의 운영에 관한 이 규칙에서 규정한 사항 외에 필요한 사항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는 바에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제11조, 요거 중요하죠. 별표 하나에 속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불사업 관리에 대한 그런 부분이 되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내용을 보시면 수불사업을 시행하는 이런 사업관리자죠. 아까 제가 계속 설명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한국수자원 사장은 한마디로 우리가 사업관리자라고 합니다. 이 사업관리자들이, 그죠, 다음 내용의 사항들을 관장을 합니다. 어떤 내용들을 이 사업관리자가, 요 사업관리자는 다음 내용의 사항을 관장한다. 요거 빨간 색깔로 밑줄 그어주시고 관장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1번에서 4번 항목까지 빨간 걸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4개의 항목이 있으니까 시험 문제 나오기도 좋겠죠. 사업관리자, 수불사업에 대한 사업관리자가 관장하는 업무는 어떤 것이냐라는 것이죠. 첫 번째, 불소화합물 첨가시설을 설치하고 운영하는 부분을 관장하게 되고요. 두 번째, 불소농도 유지를 위한 지도감독에 대한 내용을 관장하게 되고요. 세 번째, 불소화합물 첨가 인력에 대한 안전관리에 대한 부분들도 관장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불소제재를 보관하고 이러한 불소제재를 관리하는 그러한 지도라든지 감독에 관련된 사항을 역시 관장을 하게 된다. 즉 지금 하는 부분은 뭐죠? 수돗물 불소농도 조정 사업관리자가 하는 어떤 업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가 실질적으로 관장하는 업무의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이 사업관리자는 수불사업과 관련된 업무 중에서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이러한 업무를 일반 수도 사업을 하는 사업의 장 또는 보건소장으로 하여금 수행할 수 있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인데, 이거 빨간 색깔로 묶어주시고요. 결론적으로 무슨 말이냐면 시도지사나 시군구청장이나 한국수자원공사가 설치하고 운영하겠습니까? 그렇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런 업무들은, 그죠? 사업소장이라든지 수돗물 사업소장이라든지 또는 보건소장으로 하여금 이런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것입니다. 할 수 있다라는 것이 되겠죠. 그 내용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 앞에 여러분들이 했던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한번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수불 사업에 대한 부분만 한번 정리를 해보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암기를 외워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학습 목표에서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쭉 이렇게 열거하면서 설명을 했는데, 일단 중요한 건 뭡니까? 이 사업관리자. 사업관리자가 누구죠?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한국수자원공사 사장. 이 사람이 바로 수돗물 불소사업관리자가 됩니다. 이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이러한 사업계획을, 불소 농도에 대한 조정사업에 대해서 사업계획을 수립하는데, 그죠? 사업계획 수립할 때 반드시 포함되어야 될 내용, 요거, 그죠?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되는, 사업계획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반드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정수시설 및 급수인구 현황, 사업 담당 인력 및 예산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사업 담당 인력 및 예산, 사용하려는 불소제재가 어떤 것이고 불소화합물 첨가시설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계획을 수립해야 되고, 유지하려는 수돗물 불소 농도가 어느 정도가 적당한 것인지, 또 그 밖에 보건복지부로 정하는 사업, 이런 내용들을 한번 꼭 좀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 보건복지부 장관은 사업계획 수립 시행에 필요한 기술적, 재정적 지원할 수 있다. 뭐? 기술적, 재정적 지원을, 그죠? 할 수 있다. 지원할 수 있다. 요것이 중요합니다. 그거 한번 체크 한번 꼭 좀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나와 있는 내용 중에서 불소제재 중에서 사용되는 불소제재는 뭐다? 불화나트륨, 불화규산, 불화규소나트륨. 요게 중요하고요. 불소화합물 첨가시설은 정량 불소화합물 첨가기고, 보통 수불 사업에 있어서 수돗물 불소 농도는 평균적으로 얼마다? 0.8 플러스 마이너스 0.2, 즉 평균적으로 0.8 ppm이고, 허용 범위는 최대 1.0에서 최소 0.6으로 한다. 0.8 플러스 마이너스 0.2, 이것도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었죠. 그 다음에 그 공고 중에서 수불 사업을 시행 또는 중단하려는 이런 사업 관리자가요, 반드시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는 지역 주민에게 3주 이상 공보라든지 해당 지역 신문을에게 3주 이상 반드시 공고해야 된다라는 거. 그 공고해야 되는 내용들도 여러분들 여기 있죠. 수불 사업 시행 목적이라든지 중단하는 사유가 무엇인지, 필요성은 왜 하게 되는지, 그 다음에 그 시행 대상 정수장 및 사업 대상, 만약에 중단하게 된다면 중단 대상 정수장이라든지 사업 대상 지역, 또 그 밖에 주민들의 의견 수렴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그런 사항들이 되겠습니다.
그런 내용도 쭉 봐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11조 내용이 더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관리에 대한, 즉 이 사업관리자가 어떤 내용들을 관장을 하느냐, 그죠? 그래서 불소화합물 첨가시설의 설치 및 운영, 불소 농도를 유지하고 하는 데 필요로 한 지도라든지 감독, 불소화합물 첨가 인력에 대한 안전관리, 불소제제 보관이라든지 관리에 대한 지도 감독, 이런 것들을 주로 관장을 하는데, 이런 업무들이 직접 하기는 그렇잖아요, 이런 관리자가. 그래서 수도사업소장이라든지 보건소장으로 하여금 이러한 업무들을 수행할 수 있게 할 수 있다라는 내용들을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상수도 사업소장이라든지 보건소장이 실질적으로 이러한 업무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떠한 업무들을 하고 있는지 그 내용도 굉장히 중요한 업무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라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